할 말은 많은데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. 어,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오그라들고 혼자 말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, 그래도 카메라 보면서 말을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합니다. 매달 유튜브를 하나씩 올릴 거고, 이십삼 년은 저한테 굉장히 보람찼지만 아쉬운 것도 굉장히 많았던 한 해였거든요. 그래서 이십사 년은 최대한 아쉬움이 없도록 하나씩 하나씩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가장 어려운 카메라 보고 말하는 거. 카메라가 어색하고 불편하고 카메라에 나오는 제 모습이랑 목소리도 싫어요. 안 하다 버릇해서 싫은 것도 있는 것 같고, 근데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하고 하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영상으로 기록을 하고 그냥 올렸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매월 빠짐없이 올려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십사 년은 한 순간순간을 좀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. 진짜 오그라들어가지고 당장 꺼버리고 싶지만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 한 달에 한 개씩만 올릴게요. 한 달에 한 개씩만 쓸데없는 영상이라도 올려야겠습니다. 주변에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막 어떤 컨텐츠를 해서 올리는 게 어떠냐. 근데 약간 이거는 뭐랄까, 뭐 구독자 수를 많이 쌓고 조회수를 많이 올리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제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. 내가 혼-, 너무 안 하는 것 같아. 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. 내가 사람들한테 이미 말을 뱉어놓은 거야. 그러면 좀 어쩔 수 없이 하더라고요. 이십사 년에는 내가 움직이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입니다. 꾸역꾸역 하는 건 제 가장 큰 장기인 것 같아요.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보다 꾸역꾸역이라는 말이 참 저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든 꾸역꾸역 하는 것 같아요.
이번에는 꾸역꾸역 하는 것보다는 굳은 의지와 꾸준한 행함으로써 음, 이번 이십사 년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매달 하다 보면 더 나아지겠죠? 해내야 됩니다. 솔직히 아무도 안 봤으면 좋겠어요. 아무도 안 보고 어떻게 해야 될까? 뭘 올려야 되지? 그냥 이런 거 올리면 되나?